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. 남양주시가 미국 버지니아주 비엔나시를 방문해 교류를 위한 첫 물꼬를 텄습니다. 조광한 남양주시장과 이도재 최성임 시의원은 지난 13일 버지니아주 비엔나 타운홀에서 Laurie DiRocco 비엔나시장 등 관계자들을 만나 청소년과 공무원 교류 등에 대해 양 도시의 의견을 교환했습니다. 이 자리에서 조광한 시장은 3기 신도시 사업에 대해 소개했으며 중고등학생들이 방학기간 동안 상호 방문을 통한 청소년 교류와 함께 양 도시의 우수한 행정 시스템과 노하우를 배우는 6개월 이내 공무원 교환 근무를 제안했습니다. Laurie DiRocco 비엔나 시장은 일자리와 주거, 교통, 문화가 공존하는 남양주시 3기 신도시 사업에 많은 관심을 보인 뒤 남양주시의 발전 가능성을 높이 평가하며 앞으로 두 도시의 협력사업 실현을 위해 적극적으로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. 이상 한국방송통신사 뉴스였습니다.